네, 이 상제님 태모님께서는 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가을 개벽기에 이 구원의 첫 손길로 작용하는 조상을 부정하거나, 그리고 조상 제사를 거부하는 자, 그리고 민족의 뿌리를 부정하는 자는 가을철에 열매 맺을 수 없는 죽음의 종자다. 이렇게 무섭게 이렇게 정의를 하시고 경계를 하셨습니다. 자, 그 짧은 말씀을 살펴보면 이때는 원시 반본하는 시대라. 혈통줄이 바로 잡히는 때니 환부 역조하는 자와 환골하는 자는 다 죽으리라. 선령신을 박대하면 살 길이 없느니라. 이렇게 경계를 하셨죠. 어, 이 말씀을 보면 이 선천의 어떤 성자도 이 선령신을 섬기는 것을 인간 구원의 첫 번째 과제로 어, 강조한 분이 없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지만 이 선령신을 섬기는 것은 이, 이 대자연의 어떤 그 원시 반본하는 그런 섭리에 부합하며 내가 후천 가을의 신인간, 열매종자, 씨종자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뿌리로 돌아가는데 그 뿌리를, 뿌리를 찾는 제일의 과제가 바로 선령신을 섬기는 문제다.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이것은 어, 가을 개벽기의 구원은 나 혼자만의 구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내가 구원받음으로써 조상님을 살리는 이런 문제가 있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조상과 함께 내가 구원받는 이것이 진정한 구원인 것이죠. 어, 내 생명의 뿌리와 함께 사는 것, 이게 증산도의 구원관입니다. 그래서 이 만약에 자손이 단 한 명도 구원되지 못한다면 뭐 수십 대가 되든 수백 대가 되든 그런 모든 조상님들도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것이 바로 천지성공길, 천지성공의 길이다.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조상에 대한 보은, 은혜를 갚는 이 보은에 대한 의식이 투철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 이 인간관계를 가지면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간혹 자신의 뿌리인 조상을 원망하거나 또는 탓하는 그런 경우를 간혹 목격하지 않습니까? 근데 진리의 어떤 경계에서 볼 때는 아무리 내가 어렵고 힘든 상황에 처해 있어도 절대로 내 뿌리인 조상을 원망해서는 되지 않는 것입니다. 조상은 나의 뿌리가 되는 것이고 내 생명, 내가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동력, 생명의 그런 힘은 바로 뿌리인 조상님에게서 온다는 그 말씀을 반드시 이렇게 명심하셔서 이 나와 뿌리가 하나 되어서 생명 기운을 받음으로써 인간은 모든 것을 온전하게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런 것을 한번 깊이 이 시간을 통해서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까지 천상 신도 세계와 하늘나라의 조상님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상제님 말씀을 통해 신비에 쌓여있던 하늘나라의 참모습을 깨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천상에서 자손을 위해 노심초사하며 내리사랑을 베푸시는 조상님의 무한한 은혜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. 다음 시간에도 신관과 수행관을 공부하며 상제님께서 내려주신 천지조와 태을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